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빠두입니다. 실무에서 엑셀을 사용하다 보면 종종 오류 메시지를 접하게 됩니다. 손재병법에서도 지피지기면 백전 불태라고 한 것처럼 이 오류 메시지 또한 발생하는 원인을 미리 숙지하면 다양한 상황에서 이 문제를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오늘 강의에서는 엑셀에서 발생하는 모든 오류 메시지의 원인부터 해결 방법까지 모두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예제 파일을 실행하면 총 열한 가지 오류를 정리했습니다. 어, 이번 강의에서는 엑셀 최신 버전인 M 삼백육십오와 이천이십일 이후 버전에서 발생하는 오류까지 모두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는 샵기호로 표시되는 오류인데요. 이 오류는 셀 안에 입력된 값이 숫자일 때 셀의 너비가 충분하지 않아서 숫자를 모두 표시할 수 없을 경우 발생합니다. 그래서 이럴 때에는 셀의 넓이를 이렇게 넓혀주면 바로 해결되고요. 또는 이 안에 입력된 숫자 앞에다가 이렇게 작은 따옴표를 추가해서 이 숫자를 문자 형태로 강제로 변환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. 어, 두 번째는 이렇게 알파벳 E와 더하기로 표시되는 경우인데요. 어, 엑셀에서는 이렇게 열두 자리 이상의 숫자를 입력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지수 형태로 표시됩니다. 어, 그래서 이럴 때에는 이 셀을 선택하신 다음에 홈 탭에서 이 표시 형식을 숫자 서식으로 바꾸거나 또는 단축키로 컨트롤 쉬프트 숫자 일 키를 동시에 눌러서 이렇게 통화 서식으로 바꾸면 모든 숫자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세 번째는 name 오류인데요. 이 오류는 크게 두 가지 상황에서 발생합니다. 첫 번째는 함수를 잘못 입력한 경우, 그리고 두 번째는 이름 범위를 잘못 작성한 경우에도 발생합니다. 그래서 이 오류가 발생한 셀을 잘 보시면 이렇게 브이룩업이 아니라 브이룩업으로 잘못 작성된 걸 볼 수 있죠. 그래서 이럴 때에는 이 함수를 브이룩업으로 올바르게 바꿔주면 이렇게 오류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어, 그 다음 네 번째는 n/a오류인데요. 이 오류는 어떤 값을 찾아주는 함수에서 주로 발생합니다. 어, 대표적으로는 브이룩업 함수가 있는데요. 이 오류는 함수로 찾는 값이 범위 안에 없을 경우에 발생하는 오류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오류가 발생한 셀을 잘 보시면 이렇게 망고를 검색했는데 범위 안에 이 값이 없는 걸 볼 수 있죠. 그래서 이럴 때에는 이 값을 직접 이렇게 사과로 바꿔주시거나 또는 이 함수를 if error 함수로 이렇게 묶어서 오류 대신 다른 문구를 출력하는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는 value 오류인데요. 어, 이 오류는 엑셀을 사용하면서 사실 가장 자주 접하는 오류가 되겠습니다. 이 오류가 발생하는 상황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. 첫 번째는 함수에 사용되는 인수가 잘못되었을 때 발생합니다. 그래서 value 오류의 첫 번째 셀을 잘 보시면 이렇게 브이룩업 함수의 세 번째 인수로는 열 번호가 숫자로 들어가야 하는데 숫자 대신에 금액이라는 문자 데이터가 입력되었죠. 그래서 value 오류가 발생한 걸 볼 수 있고요. 어, 두 번째로는 숫자 곱하기 문자 같이 연산을 할 수 없는 형태로 수식이 작성되었을 때 발생합니다. 그래서 두 번째 셀을 잘 보시면 이렇게 일 곱하기 문자 가라고 계산되어서 value 오류가 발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여섯 번째는 레퍼런스 오류인데요. 이 오류는 다른 파일이나 시트에서 범위를 참조할 때 발생하는 오류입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이렇게 sum함수를 사용해서 단가 범위의 합계를 구했는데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 H열을 우클릭하신 다음에 삭제를 클릭해서 이 단가 범위를 지워볼게요. 자, 그럼 이런 식으로 기존에는 수식이 잘 작성되었지만 이 범위를 지운 순간 이렇게 레퍼런스 오류가 발생하는 걸 볼 수 있죠. 자, 마찬가지로 다른 문서를 참조할 때에도 해당 문서의 위치를 옮기거나 지우게 되면 파일을 찾을 수 없다는 안내창에 나오면서 동일한 오류가 발생합니다. 자, 그 다음은 나누기 오류인데요. 이 오류는 원인과 해결책이 아주 확실합니다. 어떤 값을 영으로 나누었을 때 발생하는 오류인데요. 어, 그래서 이 오류가 발생하게 되면 계산식 중에서 영으로 나누어진 값이 있는지 확인한 다음 올바르게 수정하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num 오류입니다. 이 오류 또한 발생 원인이 아주 명확한데요. 이 오류는 엑셀에서 표시할 수 있는 숫자를 넘어선 값이 입력될 때 발생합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num 오류가 발생했다면 입력한 숫자가 너무 크거나 작지 않은지 확인 후에 수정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아홉 번째는 null 오류인데요. 이 오류는 출력할 값이 비어있을 때 발생하는 오류입니다. 저 오류가 발생한 셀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 범위와 빨간색 범위가 띄어쓰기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어, 엑셀 연산자 중에서 이 띄어쓰기를 사용하면 두 범위 중에 서로 겹치는 셀을 반환하는데요. 어, 지금 보시면 이 두 범위가 서로 겹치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null 오류가 반환된 걸 볼 수 있죠. 어, 이외에도 엑셀에서는 다양한 연산자가 사용되는데요. 이 연산자에 대한 내용은 진짜 쓰는 실무 엑셀 교재 사십오 쪽과 오른쪽 상단의 이전 강의에서 자세히 정리했으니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두 개의 오류는요, 엑셀 최신 버전에서 발생하는 오류입니다. 어, 첫 번째는 spill 오류인데요. 엑셀 최신 버전에서는 동적 배열을 제공합니다. 자, 이 오류가 발생한 셀을 잘 보시면 이렇게 에프 십오 셀부터 십구까지 범위를 참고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범위의 값들은 이렇게 아래쪽으로 쭉 출력되어야 하는데 기존의 다른 값이 이렇게 막고 있기 때문에 출력이 제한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 값을 지워주면 spill 오류가 사라지면서 배열이 올바르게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
자, 그 다음으로는 calculation 오류인데요. 이 오류 메시지는 배열과 관련된 오류입니다. 어, 대표적으로는 배열이 이중으로 묶여 있거나 배열이 비어 있을 때 발생하는 오류인데요. 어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범위에서 가라는 값을 필터링했지만 이 값이 없기 때문에 배열이 비어서 calc 오류가 발생한 걸 볼 수 있습니다. 어, 이외에도 이 오류가 발생하는 원인은 아주 다양하기 때문에 엠에스에서 안내하는 오류 설명 링크를 오빠도 홈페이지 게시판에 함께 정리했으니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강의에서 다룬 내용 중 추가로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오늘도 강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.